반갑습니다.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건강한 농업을 추구하는 슈거맨입니다. 중부지방의 마늘은 추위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비닐 또는 부직포 등 다양한 방법으로 보온을 하고 있습니다. 이월 이십일 전후에서 마늘 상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마늘이 보온 방법과 보온 재료에 따라서 생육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한지형 마늘은 새순이 이제 막 나오고 있거나 따뜻하게 피복된 곳에서는 오 센티미터 정도 크기로 생육하고 있습니다. 어느 피복재가 육종 마늘, 한지형 마늘에 좋은지 한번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마늘에서 보온재를 너무 일찍 벗기면 어떤 피해가 있는지 살펴보고, 오늘 영상 순서는 중부지역 기준으로 해서 한지형 마늘과 홍산 마늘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한지형 마늘의 보온재와 방법에 따라서 생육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살펴보고, 두 번째로는 보온 부직포를 일찍 제거한 홍산 마늘 상태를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마늘 웃거름, 즉 추비 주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지형 마늘, 육쪽 마늘의 이월 중순경 생육 상태를 보겠습니다. 이 농가에서는 한밭에 여러 가지 형태의 보온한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통적으로 풀이 나지 않도록 모든 이랑에 비닐 멀칭을 해서 마늘을 심고 그 다음에 네 개 고랑을 만들어 각각 보온 방법을 다르게 하였습니다. 첫 번째로는 부직포와 볏짚을 보온재로 사용하는 이랑인데요. 일 번 이랑입니다. 이 랑은 보온을 위해서 피복 재료로 볏짚을 삼 센티미터 정도 덮고 그 위에 부직포를 덮었습니다. 마늘 생육 상황을 보면은 마늘이 드문드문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잎이 두세 개 정도 이제 펴진 것도 있지만은 이파리가 연약하게 나와 있습니다. 원인은 볏짚이 그늘로 인해서 마늘 싹이 더디 나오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투명 무공 비닐, 구멍이 뚫리지 않는 비닐을 보온재로 사용한 이 번 이랑은 비닐이, 어, 구멍이 뚫려지지 않은 상태로 햇빛이 땅까지 잘 추가가 됩니다. 그래서 마늘 생육 상황을 보면은 새순이 이제 불규칙하지만은 진한 녹색으로 오 센티미터 정도 잘 나와 있습니다. 저 볏짚과 부직포로 된 그 보온한 것보다는 마늘 생육이 약간 좋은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볏짚과 투명 무공 비닐을 보온재료로 사용한 이랑인데요.
볏짚을 삼 센티미터 정도 덮고 다시 투명 비닐로 덮어서 보온하였습니다. 마늘 생태를 보면은 마늘 새순이 오 센티미터 정도 골고루 잘 나와 있습니다. 햇빛 투과력과 볏짚의 보온력이 좋아서 생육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소형 비닐 터널을 만들어서 보온하는 방법인데요. 이제 네 번째 일 항은 이제 강철선을 이용해서 활달을 꽂아서 소형 비닐 터널을 만들어서 마늘을 파종하였습니다. 생육 상황을 보면은 마늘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 생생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비닐 소형 터널 재배에서 장점은 눈이나 얼음으로 인해서 눌림 피해나 접촉되는 부위에서 나오는 저온 피해를 받지 않습니다. 다음은 다섯 번째로 부직포 소형 터널 보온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지형 마늘에서 강철선을 이용해서 부직포 소형 터널을 만들어서 재배한 마늘밭을 살펴보면은 마늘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대략 초장이 이십 센티미터 정도로 자랐으며 녹색으로 생육이 좋습니다. 따라서 부직포나 비닐로 소형 터널을 만들어서 사용하게 되면은 눈이나 얼음의 무게로 마늘이 눌려서 생육의 지장이 많이 받는데, 그리고 보온재에 접촉된 곳에서는 저온 피해를 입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소형 터널을 만들어서 보온을 하게 되면은 이런 피해를 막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온 재료와 방법에 따른 그 마늘 생육 상황을 비교해 보았는데, 결론적으로 말하자면은 소형 비닐 터널과 소형 부직포 터널이 마늘 생육에 가장 좋고, 볏짚과 투명 비닐이 그 다음에 좋고, 투명 비닐과 부직포와 볏짚 조합은 부직포만 한 것과 비슷하게 생육이 비슷합니다. 이러한 결과는 지역마다 농가마다 다를 수가 있지만은 볏짚과 부직포 조합은 그늘에서 그 햇빛이 땅까지 투과되지 않아서 지온이 올라가지 않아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마늘 재배에서 보온재를 일찍 벗기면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옵니다. 이제 홍산마늘에서 이제 보온한 부직포를 일찍 제거했을 때 이렇게 이제 증상이 나오는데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산마늘은 한지형 마늘과 난지형 마늘이 중간형입니다. 그래서 저온에 이제 비교적 강하지만은 한지형보다는 약합니다. 그래서 부직포를 너무 일찍 벗기니까 어린 잎과 그리고 잎의 상단부에서 저온 피해를 많이 받았습니다. 이월 이십일일 전후에서 이제 마늘 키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 마늘잎은 이제 네 개 정도 나왔는데 이제 부직포로 이제 보온을 했지만은 올해는 유독 추워서 생육이 좋지 않습니다. 이 밭을 보시면은 현재 추고 추울 때는 영하 육, 칠 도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홍산 마늘에서 보온했던 부직포를 벗겨내고 비료를 주었습니다. 이제 마늘 상태를 보면 어린 잎에서 잎이 마르고 성숙한 잎에서도 중간중간 어는 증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온 피해가 회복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농가에서는 비료와 유박을 주기 위해서 일찍 벗겨 주었습니다. 보온재를 일찍 벗겨주면 이렇게 저온 피해가 많이 나옵니다. 특히 우리가 웃거름, 추비 주는 것은 외기 온도가 평균 사 도씨 정도 되었을 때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밭에서 보온재를 벗기고 추비 주는, 그러니까 웃거름을 주는 시기를 판명하면은 외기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는 시점입니다. 대략 남부지방에서는 이월 하순경이며 중부지방에서는 삼월 상순경입니다. 웃거름을 주실 때 중부지방의 경우는 마늘 품종에 따라서 그리고 생육상에 따라서 웃거름을 주어야 하는데, 웃거름은 비료 흡수가 잘 되도록 식물 재생기, 즉 뿌리가 나는 시기에 뿌려주는 것이 좋습니다. 뿌리가 양수분 흡수가 잘 되도록 원형질 유동 시기가 있는데 최저 온도가 사 도씨 정도 되었을 때 웃거름을 맞춰줘야 식물 흡수가 잘 됩니다. 다음은 마늘 생육 단계별 온도의 특성을 보시면 발근에서 이제 뿌리 내리는 온도가 최저 온도가 사 도씨 정도, 그 다음에 싹이 나는 온도가 십오 도에서 이십 도 정도가 적, 저온이고, 이제 인편 분화라 해서 일정 기간 저온이 거쳐야, 어, 쪽이 분화가 됩니다. 그래서 오 내지 십 도 정도, 그것이 한 이십 일 정도 지나면은 인편 분화가 되고, 이제 구비대에는 십팔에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돼야 생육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동화 피해는, 이제 언 피해는 칠 도씨, 마이너스 칠 도씨 정도에서 나오고, 이제 고온 장애는 이십오 도 정도에서 나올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부직포를 벗기고 나서 웃거름을 주어야 하는데 그 지방마다 약간씩 다를 수도 있고 그 재배 방법에 따라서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부지방은 이월 중하순부터 중부지역은 삼월 상순까지 주어야 합니다. 보통 웃거름은 두세 번 나눠서 주는 것이 원칙이지만은 그 작물 상황에 따라서 네다섯 번 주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웃거름 주는 시기가 너무 늦거나 지나치게 많은 양을 줄 경우에는 질소가 많아져서 마늘 구가 불량하고 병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또한 저장 과정에서 이제 부패가 증가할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가뭄이 심할 경우에는 웃거름을 줄 때 물에 녹여서 주는 것이 가뭄 피해를 예방하고 이제 마늘에서 비료가 흡수가 좋습니다. 그래서 수량량과 그 품질이 좋아집니다. 마늘에서 보온 피복재를 벗기게 되면은 온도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일종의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마늘에서 그 춘부병, 그러니까 잎집 썩은병이 많이 발생하고, 그 다음에 흑색 균핵병이 다습한 토양에서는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고랑에 물이 고이지 않도록 배수가 잘 되도록 하고, 잎마름병과 노균병 등 각종 병해가 올 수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는 면역력을 길러주는 아인산염이나 석회 보로덱을 주셔서 예방하고 방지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각종 생리장애와 병해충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예방하려면은 마초농법 마요네즈와 식초를 사용해서 주시면은 가뭄 피해와 여러가지 잎마름병이라든지 노균병이라든지 동시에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법책에 자세한 마늘 재배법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건강한 농업을 전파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